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준언어적인 표현, 즉 반언어적인 표현과 비언어적인 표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물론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아는 친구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요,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우리가 대화라는 걸 배우거든요. 단원에서 이제 대화가 나오면 여러분들이 이 표현이 꼭 나와요. 왜냐면 대화를 할 때 적절한 준언어적, 반언어적 표현과 비언어적인 표현을 써야지 좀 더 대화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러면 진짜 쑥 지나가요, 이 개념이. 그래서 준언어적 표현과 비언어적인 표현이 쑥 지나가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혹시 헷갈리는 사람이 있다면 정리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찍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볼 준언어적 표현부터 볼게요. 준언어적 표현은요, 자, 반언어적인 표현이라고도 해요. 똑같은 말이랍니다. 자, 이거를 보면요, 이거의 어원을 다 적어놨어요. 영어로 이렇게 다 적어놨잖아요. <laughs> 왜 그랬냐면 이거 보면 이해가 조금 더 잘 되기 때문이죠. 자, semi-verbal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이제 언어적이란 뜻이고요. 앞에 세미만 붙었잖아요. 여러분, 세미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세미 정장 뭐 이런 말은 들어봤죠? 자, 세미라는 말은요, 형식이나 어떤 특성이 반이나 일부 정도만 들어가 있는 것을 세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특성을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조금만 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세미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미 정장이라고 하면 정장은 원래 그 모습 있죠. 이렇게 딱 그 틀이 아니고 약간 조금 모자르고 약간 그 특성이 조금만 들어가 있어도 우리가 세미 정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위에는 수트를 입고 아래는 약간 청바지를 입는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정장 딱 그 모습이 있는데 와이셔츠를 흰색 와이셔츠보다는 조금 다른 색의 다른 재질의 와이셔츠를 입고 표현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옷을 입어도 우리가 정장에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 있죠. 그런 거를 우리가 세미 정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성이나 형식이 조금 일부만 들어가 있는 것을 세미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준언어적인 표현은 언어적인 표현에 얹혀서 조금만 그 표현이 들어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옆에 설명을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잘 가요. 볼까요? 자, 뭐냐? 반언어적인 표현이라고도 불린답니다. 자, 준언어적인 표현은 자, 반언어적인 표현이야. 자, 그 얘기가 뭐냐? 언어적인 게 반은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언어적인 표현과 직접적으로 매개가 된다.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과 같이 이루어지는 표현을 우리가 준언어적, 반언어적인 표현이야. 반은 언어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는 거야. 준은 언어적인 표현이 세미라고요. 조금만 들어가 있는 거야. 예를 보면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소리의 음조라든지 강세라든지 목소리의 크기, 그리고 조음이라든지 억양, 말의 빠르기 등을 가리키게 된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보면요. 너 밥 먹었니? 라는 언어적인 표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이거에 반언어적인 표현을 이제 넣어볼게요. 바로 어떤 거? 바로 강세라는 반언어적인 표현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내가 너한테 얘기를 할 때 밥 먹었니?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어때요? 밥을 먹었다는 것을 강조해서 물어보는 것이 되는 거겠죠. 근데 이거 어때요? 밥 먹었니? 라고 하는 언어적인 표현에 얹혀서 표현이 되는 거죠. 강세가 밥 먹었니? 이런 식으로. <laughs> 그렇죠? 자, 무엇을 강조하는 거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게 되죠. 밥 먹었니? 라고 하면 밥을 먹었냐? 라는 뜻이 될 거고, 밥 먹었니? 라는 걸 물어보면 너 식사는 했니? 뭐 이런 식으로 강조되는 부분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게 되죠. 어쨌든 언어적인 부분이 반은 들어가 있잖아. 언어적인 부분에 얹혀서 표현이 되잖아. 이런 것을 반언어적인 표현, 준언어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같은 언어 표현도 이런 준언어적인 요소, 아까 그 강세 이야기했었죠? 그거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의미가 전달이 되면 방금 얘기했잖아. 밥 먹었니? 라는 말의 표현에서 어떤 걸 강세에 두느냐에 따라서 밥 먹었니? 라고 하면은 밥에 강세를 둔다면 네가 진짜 밥을 먹었는지가 궁금해 이런 뜻이 될 거고, 밥 먹었니? 라고 하면 <laughs> 먹었니에다가 강세를 두게 되면은 네가 무엇인가를 먹었니? 그러니까 식사를 했니? 라는 거에 중점을 두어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의미로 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말하는 사람의 어떤 감정이라든가 화가 났는지 짜증이 났는지 기쁜지에 따라서 이제 말투라든가 강세, 목소리 크기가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교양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서 이제 또 목소리 크기, 뭐 그런 강세 같은 게 억양 같은 것도 조금 달라지게 되고, 그리고 이걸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사회적인 계층 정도가 반영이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왜 우리 영국 같은 거 보면은 영국 왕실에서 쓰는 억양과 그리고 이제 일반 그냥 사람들이 쓰는 영국, 그냥 일반 사람들이 쓰는 영국 억양이 서로 다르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엄격한 뭐 강세 같은 거 그런 발음이 들어가는 게 영국 왕실의 억양이라고 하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억양이나 강세 같은 거를 통해서 사회적 계층 정도를 반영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아셔야 될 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부가적인 내용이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은 내가 마음대로 쓴 건 아니고요. <laughs> 이제 대학교 교재에서 가지고 왔어요. 조금 더 추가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그 고등학교 교과서 내용 그거에다가 조금 더 추가해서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수준이라면 이 정도만 알면 되죠. 준언어적, 반언어적인 표현은 언어적인 표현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건데 그 예에는 음조, 강세, 목소리의 크기, 조음, 억양, 말의 빠르기 등이 있다. 이 정도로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비언어적인 표현에 대해서 보도록 할게요. 비언어적인 표현이라는 것은요, 바로 영어로 non-verbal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no는 no라는 뜻이죠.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지 않은 거죠. 아까 반언어적인 표현은 반은 언어적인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언어적인 표현에다 얹혀서 표현이 이루어졌었죠. 하지만 이것은 전혀 아니에요. 언어적인 거하고 서로 따로 독립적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non이 붙어 있는 거예요, 여기 앞에.
그래서 여기 이제 뜻을 보시면 언어적인 표현과 독립적으로, 그러니까 언어적인 표현에 얹혀서 표현되는 게 아니야. 완전 독립적으로 어떤 의미작용을 할 수 있는 자세라든지 손동작, 그리고 몸동작, 그렇지. 언어적인 표현과 들어가 있지 않죠. 그죠? 그리고 얼굴 표정, 눈 맞춤, 눈빛, 시선 이런 것들을 가리킨다. 그렇죠. 이게 예를 들면 이런 식이죠. 너 밥 먹고 싶니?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까 뭐 반언어적인 표현과 준언어적인 표현에 대답을 한다면 응! 뭐 이런 식으로 억양을 넣어서 표현을 하겠지만은 우리가 이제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얘기를 한다면 너 밥 먹고 싶니? 라고 했을 때 손가락을 엄지손가락을 딱 들어 보인다든지 그러면 우리 어때요? 아, 먹고 싶다는 얘기구나. 아주 배가 고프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죠. 아니면은 너 나 좋아하니? 이렇게 말을 물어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물어보지 않고 눈빛을 반짝반짝반짝반짝 이렇게 하고 있다면 쟤가 나 좋아하는 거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어때요? 언어적인 표현과 얹혀서 표현되는 게 아니고 그냥 행동 자체로만 표현이 되는 거죠. 언어적인 게 들어가 있지 않죠. 그래서 이런 거를 비언어적인 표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눈빛이라든지 손동작이라든지 몸동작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비언어적인 표현은 일종의 무의식적인 언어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대학교 교재에서 <laughs> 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고등학교 여러분들 교과서에서 가지고 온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대학교 교재에서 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비언어적인 표현은 무의식의 언어. 왜냐면은 우리가 손동작이나 몸동작 같은 거, 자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의도하지 않아도 나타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의식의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적인 메시지 이면에 숨겨진 화자의 심리를 그대로 노출하는 특징을 가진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나는 저거 먹고 싶어 라고 말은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행동은 그럼 나는 이거 저 먹고 싶어 라고 하면서 행동은 사실은 막 달달달달 떨고 있는다든지, 아, 나 저거 되게 좋아해 했는데 다 다다다다 떨고 있는다든지. 그러면 어때요? 우리가 봤을 때 아, 좋아한다고 말은 했지만 제가 속으로 저걸 두려워하는구나, 저 먹고 싶지 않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읽어낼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 달달달 떠는 건 어때요? 나도 모르게 하는 거니까 무의식적인 언어죠. 그래서 화자의 심리를 그대로 노출시킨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언어적인 표현을 보완을 하거나 대치를 하거나 강조하는 역할을 가지게 되는 거랍니다. 자, 보완한다, 대치, 강조, 이거는 이제 대학교 개념에서 나오는 거기는 한데요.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에 이제 모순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뭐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이것까지는 안 나올 것 같아서 그냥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비언어적인 표현으로 예를 들어서 대치가 이루어지는 경우는 널 응원해. 이렇게 말로 할 수도 있지만은 말 없이 가서 어깨를 톡톡톡톡 두드려 준다든가. 그러면 어때요? 내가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너를 응원해 라는 그 말을 대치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을 대신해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아니면은 야, 너 정말 반갑다 하고 손을 꽉 잡았다든지. 그럼 어때요? 너가 반갑다는 내 마음이 조금 더 강조돼서 표현이 되는 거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랍니다. 하지만 이제 고등학교 입장에서는 이 정도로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결론이 바로 이거죠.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선생님이 이걸 왜 가지고 왔냐? 여러분들 고등학교 올라가게 되면 1학년 때 대화가 나옵니다. 자, 대화라는 개념에서 배우는 거예요. 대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바로 말의 내용과 어울리는 준언어적인 표현, 그리고 비언어적인 표현을 적절하게 사용을 해야 대화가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준언어적인 표현, 비언어적인 표현은 바로 대화가 나올 때 연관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